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한올바이오파마 9월 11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자, 지금 몇 거래일째 지금 나오는 모습 중에, 그러니까 특징이죠. 그러니까 윗꼬리, 아랫꼬리 이게 계속 특징으로 잡힙니다. 그러니까 아랫꼬리든지 아니면 그냥 윗꼬리든지 이게 볼린저 밴드 라인에서 이렇게 넘어갈 때는 거래량이 대량으로 동반이 돼야 되는데 이 거래량, 그러니까 대량 거래량을 즉각적으로 동반시키지 않고 그냥 완전히 그냥 일정 라인에서 이제 공방전을 벌이고 있다. 그러니까 밑으로 빠지는 것도 싫어. 빠지는 건 싫어. 빠졌다가 힘 빠지면은 들어올리는데 오래 걸리잖아. 근데 그러기에는 금리 인하 시즌이 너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여기서 내렸다가 또 이렇게 쭉 내렸다가 이렇게 들어올리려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간적인 소비가 들잖아요. 즉 연기금은 이건 싫어. 그러니까 아래로 내려가는 거 틀어 막을 거야. 근데 올라가기 전에 공방전에서 내보낼 사람들은 다 내보내야겠어. 딱 요 마인드로 지금 한올바이오파마를 지금 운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15분봉을 보시면 자, 모양새가 어때요? 결과적으로 이쪽 라인, 그러니까 요게 일봉으로 봤을 때 이제 여기죠. 자, 이쪽에서 순간적으로 고점 만들었었던 라인에서 갑자기 뚝 떨어지는 것 같았지만 다시 되돌아왔잖아요. 근데 어때요? 딱 요쪽 라인에 싹 걸려가지고 여기서부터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면 일단 하방 압력, 내려가려고 하면은 상승 동력, 이렇게 싸우고 있죠. 그래서 이게 힘의 균형이 지금 이렇게 33,000원, 34,000원 라인에서 팽팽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되게 팽팽하죠? 근데 요게 이제 어느 한쪽으로 기운단 말이야. 이제 힘은 이렇게 균형을 맞춘 상태로요. 천년만년 옆으로 가는 종목은 없습니다. 게다가 특히나 한올바이오파마처럼 앞쪽에서 이렇게 올렸다가 투매 터지고 돌려서 나가는, 그러니까 돌아서 나가는 종목들은 여기서 횡보 구간에 길게 가져가지 못해요. 왜냐? 결국은 매도세든 매수세든 어느 한쪽이 완전히 이겨버립니다. 근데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자체적인 호재적인 것도 있지만은 금리 인하 시즌 특유의 바이오 상승장에서의 한올바이오파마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 길게 못 가고 상승으로 올라갈 거다. 자, 그러면 도대체 그러면 길지 않다라는 건 도대체 어느 정도를 얘기하는 거냐? 아, 저 여러분들 이런 거는요. 한올바이오파마가 기존에 어떤 상황에서 이게 거래량을 동반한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방향을 꺾어서 나갔는지 요거를 체크하면 돼요. 자, 지금 요게 이제 121선이고 지금 요게 지금 61선입니다. 근데 이렇게 골든 크로스 라인이 나올 때마다, 자, 요거는 61선에서 골든 크로스, 자, 요거는 121선에서의 골든 크로스. 자, 골든 크로스 자리가 나오면은 그 다음에 곧장 몇 거래일 안에 양봉을 뽑아내는 이런 모습을 보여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241선과의 골든 크로스는 완전히 얘기가 다르죠. 왜냐, 241선은 많이 내려오질 않았어요. 왜냐하면 투매가 나오고 해도 이렇게 위쪽에 있던 구간이 있기 때문에 방향은 살짝 아래지만 얘가 서서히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241선 라인은 지금 현재 가격 근처란 말이야. 근데 지금 5일선 어디 있어요? 다 왔어요. 21선 어디 있어요? 벌써 여기까지 왔어. 11선 벌써 여기까지 왔어.
지금 이쪽에서 이제 241선과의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내는 구조가 나왔을 때는 이미 61선, 121선은 넘어갔어요. 61선은 이미 머리 들었어요. 왜냐, 월봉상으로 지금 3개월 양봉 나왔거든. 그쵸? 그러면 이쪽 앞쪽에서 최소한 5거래일 내지는 6거래일 안에는, 5거래일에서 6거래일 안에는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면서 이쪽에서 거래량을 동반시키는 이런 식의 양봉 자리가 하나 나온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나오는 양봉은 기존의 양봉과는 완전히 다른 양봉입니다. 왜냐? 그래서 이 양봉 나왔을 때 기분 좋았죠. 왜냐면 엄밀히 말하면 이 양봉부터 방향을 꺾었다라고 봐야 돼요. 거래량 실린. 그런데 그래서 이 양봉이 위치해준 위치가 어디예요? 고작 여기예요. 투매 이후 하락폭을 복구해주는 정도의 양봉. 근데 그 다음에 나온 양봉은 뭐예요? 여기서 한번 흔들어 먹었을 때 이쪽 라인까지만 물량 해소해주는 양봉. 그러니까 지금까지 등장한 골든크로스에서의 양봉들이 그냥 물량 해소 정도로만 등장을 했다고. 단순히 물량 해소로만 등장을 했는데, 자 이제 골든크로스 내고 241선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양봉을 냈을 때는, 자 요거는 뭐예요? 투매랑은 이제 거리가 멀어요. 이미 돌아서 완전히 나갔음을 그냥 공포하는 거예요. 내가 이때 투매로 떨어졌지만 이거 내가 크게 돌려서 이제 완전히 나가는 거야. 완전히 나가는 거고 이제 이쪽 박스권 때리기 시작할 거야. 이거를 선언하는 양봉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올바이오파마를 올리고자 하는 애들, 일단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연기금 애들 계속 비집고 들어오고 얘네들이 하방압력 살짝살짝 만들면서도 물량을 또 집어가는 듯한 모습 나오고, 요 근래 이제 금융투자 들어오고 막 하면서 이 주력적으로 외국인 애들이 sell on, 그러니까 박스권 위까지 올라오니까 얘네들이 sell on 때리는 거를 기관하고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나눠서 받아가는 구조인데, 이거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여기서 양봉을 만든다면 양봉을 어떤 형태로 만들겠습니까? 뭐 5%, 6%, 5%, 6% 이렇게 안 만듭니다. 이제 여기서 양봉 만들 때는요, 그냥 이런 식의 양봉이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쪽에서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겠지만 여기 고점을 넘기냐 마냐 넘기냐 마냐 막 이게 나왔을 때 그냥 우습게 딱 넘어가 버렸단 말이야. 양봉 몇 개로 넘어갔어요? 이거 길게 안 끌었어. 시간 길게 안 끌고 그냥 툭툭 해서 이미 이쪽은 갱신된 상태에서 이렇게 모양새 만들었다. 근데 이게 언제냐? 작년에 이제 금리 인하 관련돼서 계속 이야기 나오면서 금리 인하 시즌이 오픈됐을 때입니다. 알테오젠과 함께 바이오의 상승을 이끌었었던 장이었죠. 한올바이오파마가. 근데 이제 바이오 빅파마 쪽 종목들 치고 올라갔을 때 한올바이오파마가 상승했던 구간이에요. 자, 이제 이런 구간이 이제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이제 이쪽에서 나온다. 왜냐면 이때도요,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얘가 서서히 꺾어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나가다가 돌파 자리 등장하면서 쫙 들어올리는 요 구간이 등장을 했단 말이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서서히 꺾어서 나가다가 잠깐 멈췄죠. 지금 이쪽 구간인 거예요. 이쪽에서 지금 이런 식의 구간을 지금 요 뒤에서 가지고 있는 거라고. 여기가 지금 여긴 거예요. 그러면 어때? 여기서 꺾어서 나갈 때 이런 식으로 강하게 치고 나가겠죠. 치고 나갈 때 1차가 어디야? 이제 이쪽 라인까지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정 몇 거래를 주고 이제 이쪽 넘기러 가겠지. 왜냐? 이쪽쯤에서는 익절을 시켜야 되거든요. 이제 개인 투자자님들은 익절을 시켜야 돼. 왜냐? 내가 여기를 넘겼다라는 거 그냥 이거 넘겨버리겠다 소리밖에 안 되거든. 그러니까 유일하게 조정할 수 있는 고점 갱신하기 전에 좀 조정다운 조정이라는 개념을 가질 수 있는 라인이 지금 이쪽 라인이에요. 43,000원, 45,000원 이쪽 라인에서밖에 조정을 못 놔요. 그 다음에는 그냥 쭉 빼서 위로 들어 올려줘야 되는 구조고, 지금 금리 인하 시전에서 바이오 섹터가 집중받을 거다라는 의견들이 계속 나오면서 지금 발빠르게 공방전을 끝마치려고 하고 있다. 발빠르게. 왜냐, 여기서 이거 주구장창 이렇게 옆으로 못 가요. 왜냐, 이제 내버려둬도 이거 골든크로스로 이제 올라오면서 단기평이랑 이쪽에서 다 만나버린단 말이야. 힘 받는 자리가 그리 멀지 않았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이런 공방전 자리에서 물량 안 털립니다. 이제 쉬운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 초반에 눌러도요, 장 후반부에 다시, 중반부에 다시 올려놓고, 장 초반에 뜨면 다시 눌러놓고, 누르면 올리고 올리면 내리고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장 초반에 세면 후반에 약하다. 장 초반에 약하면 후반에 좀 복귀된다. 이거를 계속 이제 여러분들한테 주입시키다가 어느 순간 보면 장 초반에 세게 나갔어. 그러면 이제 아이 장 중반부 내려가면 빠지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여기서 뒤집혀가지고 장 후반에 들어올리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막 약속에 1시, 2시 막 하면서 오후장 넘어가서 확 들어올리는 현상이 일어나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개인 투자자님들이 실질적으로 장 초반에 세게 올라갔다가 살짝 눌리는 모습 나오면 매도 눌렀는데 갑자기 횡보하더니 들어버린 이 상황 나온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솔직히 기대 수익률이 높지도 않은 구간에서 막 매수 매도를 반복하겠다 이렇게 준비를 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기다렸다가 조정다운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실질적으로 조정이 가능한 자리까지 왔을 때 한번 내가 판단하겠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한올바이오파마 여러분들 후회 없는 자리에서 매도가 가능하다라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 전략방이면 제가 계속 안내를 드릴 수 있어요. 한올바이오파마 매수 타점에 대해서 제가 가격까지 안내를 드린 상황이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속 브리핑 드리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적정 매수 타점을 안내드린 만큼 제가 당연히 적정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려야겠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 구간보다 지금 이거보다 높은 신고점 구간에서 매도하는 게 맞다라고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사실 완전히 내가 단기로만 보기 때문에 이쪽 포인트를 본다 하실 수는 있어. 이거는 개개인의 매매 성향이니까. 하지만 저는 한올바이오파마가 가치를 찾아가는 과정이 위쪽 방향이라면 기다렸다가 차라리 큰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게 더 맞다.
예, 또 여기까지 가는데 또 올해 하반기 안에 또 움직이려고 하는, 그러니까 공방 정도 미리 버려놓는 이런 종목이니까 차라리 요 지점에서 매도하는 게 오히려 그냥 더 수익성도 훨씬 더 높게 보고 여러분들이 뭐 매수 매도 반복하면서 생기는 스트레스나 이런 것도 없이 최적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제 생각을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저와 생각이 같다면 내 송기훈 대표 따라가겠다. 지금 바이오 지금 이런 대상승장에서 지금 여러분들 한올바이오파마 한 종목만 세팅하셨을 수도 있는데 추가적으로 또 세팅해야 되는 종목들이 있죠. 왜냐? 단발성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또 있단 말이야. 단발성으로 몇 거래만 탁 튀고 마는 애들, 한올바이오처럼 이렇게 우상향에서 쭉 꺾어서 가는 애들도 있지만 단발성으로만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들도 수익을 챙기면서 가야 되는 게 또 금리 인하 시즌이에요. 그래서 이 시즌에서 여러분들이 송기훈 대표의 적정 매수가 매도가 그대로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제가 문자로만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저는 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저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습니다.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 요거밖에 없으니까 이쪽 방에 모이셔서 제가 미리 말씀드렸던 거죠. 예전에 하반기와 내년 초까지 기대되는 종목이 한올바이오파마다. 송기훈 대표 따라만 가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4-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한올바이오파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